영화로우신 보좌여, 시작부터 높이 계시며 우리의 성소이시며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의 기록이 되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보라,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어디 있느냐, 이제 임하게 할지어다 하나이다. 나는 목자의 직분에서 물러가지 아니하고 주를 따라 싸우며 재앙의 날도 내가 원하지 아니하였음을 주께서 아시는 바라. 내 입술에서 나온 것이 주의 목전에 있나이다. 주는 내게 두려움이 되지 마옵소서. 재앙의 날에 주는 나의 피난처시니이다. 나를 박해하는 자로 치욕을 당하게 하시고 나로 치욕을 당하게 마옵소서. 그들은 놀라게 하시고 나는 놀라게 하지 마시옵소서. 재앙의 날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시며 배나 되는 멸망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17장 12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전체는요, 예레미야 선지자의 탄원입니다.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여러분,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처했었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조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네, 먼저는 시대의 악함, 타락함이었겠지요. 심판이 준비되었던 시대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타락한 상태였을까요? 그 시대 자체가 아픔이었을 것입니다. 지난 주일에 차별금지법에 관련한 동성혼 합법에 대해 반대 의견을 이야기했던 목사님들이 파면당하는 영상을 함께 시청했었는데요.
반면에 드래그퀸 화장을 하고 나왔던 게이 목회자, 이 목회자라고 하는 것이 참 그렇지만요. 그가 마치 로마서 1장 말씀처럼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어 진리를 역행하는 행위들을 말씀으로 정당화하려는 시도들을 여러분들도 보셨을 겁니다. 무지한 사람들이 앉아 박수를 치고 호응하고 말이죠. 다니엘서 말씀 기억하시죠? 마지막 시대에는 미혹되거나 배교하거나 핍박을 당하거나 하나일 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연금을 받을 수 없고 보험 혜택이 사라진다라고 하니 목회자들도 아닌 것을 아니다라고 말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요. 진리를 알지만 말하지 못하거나 진리를 버리거나 세상과 뒤엉켜 구별 없이 살아가거나 오늘날의 시대도 이러한데요. 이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잠깐이었지만 여러분 영상으로 보실 때 어떠셨나요? 그냥 불쾌만 한 것이 아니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안에 오신 주님의 탄식이 함께 느껴지셨을 테니요. 타락한 시대는 그 자체가 부름받은 이들을요, 고통스럽게 합니다. 지난주에 한 성도분이 쓰레기통 옆에 서셔서요, 분리수거가 잘 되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시고 주저앉아 그 쓰레기를 다 엎어 치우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러면 안 돼요. 정말 지구가 아파요. 지구가 지금 얼마나 아픈데 이러면 진짜 우리 안 돼요. 그러면서 이 뒤엉켜 있는 쓰레기를 꺼내서 정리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답지 않습니까? 탄식하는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이 땅에 가득해지기를 고대하고 있는데 말이지요. 이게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의 의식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 쓰레기를 봐도 아프고 뉴스를 봐도 아프고 자라나는 세대를 보면 눈물이 나고 시대 자체가 아픔이고 눈물이었을 거예요. 예레미야는 더했겠지요. 자, 그리고요. 기억하시죠? 주일 큐티 말씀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어떤 명령을 하셨나요? 네, 일상에 대한 금지 명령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너 결혼하지 마라. 아이 낳지 마라. 초상집 가지 마라. 잔치집 가서 즐거워도 말아라. 이게 무슨 이야기였어요? 네, 일상에 대한 금지 명령, 일상의 고통이 다반사가 되는 시대니 이런 일상조차 금하라 하셨죠.
차 한 잔을 마시며 잠시 쉼을 누릴 수 있을 만한 여유도 가질 수조차 없는 시대, 일상을 누릴 수 없었던 시대의 사명자. 분명히 아픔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이런 시대의 메시지를 전하는 자이니요. 메시지도 아름다울 수가 없었겠죠. 폼나는 메시지가 아니잖아요. 그저 오롯이 하나의 메시지, 심판의 메시지, 회개하라, 돌이키라, 버리라, 항복하라, 이런 메시지니 사람들이 좋아할 리 만무하죠. 만약에 어떤 능력과 기적을 일으켰다면 또 모르겠어요. 관심을 끌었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불말과 불병거까지는 아니어도, 강이 갈라지지는 않아도, 마른 뼈가 일어나는 일까지는 아니어도 감기라도 낫게 한다든지 높은 열을 좀 떨어뜨린다든지 뭐 이런 짠하고 은사가 강력하게 일어나는 그런 선지자도 전혀 아니었단 말이지요. 게다가 그 듣기 싫은 그 메시지 전한 메시지대로 그 일이 전한 뒤에 바로 일어나는 것도 아니었던 거예요. 사람들이 보기에. 그러니요. 이 시대 사람들이 정말 이 선지자를 인정하거나 따르려거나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15절을 보시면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이렇게 조롱하죠. 여호와의 말씀이 어딨냐? 이제 임하게 해봐라. 말한 대로 되게 해봐. 15절의 끝에 쓰여 있는 이 하나이다 라는 말은요, 분사형으로 사용이 되었는데 한 번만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지속적인 불신으로 예레미야의 메시지에 대한 지적을 계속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실패한 사역자의 모습 같지 않으신가요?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말이에요. 그렇게 순종하고 말씀을 전했는데 돌아오는 결과가 너무나 답답했을 것 같습니다. 세속적인 표현으로는 그냥 다 관두고 싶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예레미야는 16절에 이렇게 고백해요. 그러나 이러한 형편에서도 내가 목자의 자리에서 물러가지 않고 주를 따랐다라고 말이죠. 이런 답답한 부르심의 자리와 형편이었지만 버티고 사명 감당하며 끝까지 주를 붙쫓아 따라갈 수 있었던 그 비결이 무엇에 있었을까요? 아름다운 가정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쉴 수 있는 처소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말이 통하는 한 사람, 여유가 있는 어떤 경제활동, 이런 것들이 아니었네요. 14절의 고백처럼 이러한 상황에서도 예레미야가 멈추지 않았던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요, 바로 14절의 기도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라파 야샤라는 말인데요. 이것은 내면의 연약함, 이것 고쳐주세요. 당신이 고치려 하시면 이것 고치실 수 있잖아요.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또 부름받은 자로 살아가면서 감당해야 할 외적인 상황들, 이것으로부터 승리하게 해달라는 간구였던 거예요. 여러분, 예레미야가 부르신 사명을 감당할 힘은 하나님을 향한 절대 신뢰의 그 간구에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또한 악한 시대에 여러분 부름받은 사명자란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요, 끝까지 물러서지 않고 주를 따라가며 부르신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감당하나요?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 끝까지요. 오늘 예레미야의 기도가 그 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상황을 탓하는 자리에서 일어나 여러분 선택하십시오. 여러분을 도우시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셔서 오늘 14절의 말씀 그대로 기도하고 도우심을 힘 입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악한 시대 부름받은 자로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온전히 주를 붙쫓아 따라갈 수 있는 오늘 우리의 걸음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긍휼히 여겨주시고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